수험생 여러분, 안녕하세요. 경제학짱 박사입니다. 버스나 지하철에서 또 잠들기 전에 가볍게 들으면서 핵심만 쏙쏙 정리하는 바로 그 시간, 원샷 1, 2, 3. 자, 오늘은 50번째 토픽, 비용할증 가격 설정과 경합시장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바로 시작해볼까요? 오늘은 시험에 정말 자주 나오는, 근데 또 헷갈리기 쉬운 두 가지 개념을 하나로 엮어볼 거예요. 뭐냐면 기업이 가격을 정하는 방식, 그리고 아직 보이지도 않는 경쟁자의 위협만으로 그 모든 게 어떻게 바뀔 수 있는지 오늘 한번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개념부터 한번 볼까요? 바로 비용할증 가격 설정, 다른 말로는 마크업 가격 설정이라고 하는데요. 이게 현실에서 우리 동네 식당 사장님이나 가게 사장님들이 진짜 흔하게 쓰는 바로 그 방식입니다. 아이디어는 아주 간단해요. 예를 들어서 제가 빵을 하나 만드는데 평균적으로 1,000원이 들었다고 쳐요. 그럼 거기에다가 나 이만큼은 남겨야지 하는 이윤을 딱 붙여서 가격표를 만드는 거죠. 정말 직관적이죠?
자, 이 공식 한번 보세요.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. 시험에 그냥 나온다고 생각하셔도 돼요. 여기서 P는 최종 판매 가격이고요. 이 가격은 AC, 즉 평균 비용, 물건 하나 만드는 데 드는 돈이죠. 여기에다가 M 곱하기 AC, 즉 평균 비용의 M%만큼의 이윤을 더해서 결정되는 겁니다. 한마디로 원가 더하기 이윤 구조인 셈이죠.
자, 첫 번째 개념, 마크업 가격 설정. 머릿속에 잘 넣어두시고요. 이제 두 번째 핵심 개념으로 넘어가 볼게요. 도대체 경합시장이란 게 뭘까요? 이게 진짜 중요한데 여기서 핵심은 말이죠. 시장 안에 경쟁자가 지금 당장 몇 명이냐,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새로운 경쟁자가 얼마나 쉽게 이 시장에 들어왔다가 또 아니다 싶으면 쉽게 나갈 수 있느냐, 바로 그 가능성이 모든 걸 결정합니다.
물론 진짜 경합시장이 되려면 조건이 좀 까다롭긴 해요. 누구든 들어올 수 있게 진입장벽이 없어야 하고 또 나갈 때도 손해 없이 나갈 수 있게 퇴출 장벽도 없어야 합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매몰 비용이 없어야 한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 특정 사업을 위해 설치한 기계처럼 사업을 접어도 되팔거나 다른 데 쓸 수 없어서 그냥 날리는 돈, 이런 게 없어야 한다는 거죠.
자, 그럼 여기서 시험에 나올 만한 아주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. 만약에 시장에 기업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. 그럼 당연히 독점 기업처럼 가격을 막 마음대로 올릴 수 있을까요? 정답은 아닙니다. 경합시장에선 그게 안 통해요. 왜 그럴까요?
자, 이제 드디어 우리가 배운 두 가지 개념을 하나로 합쳐볼 시간입니다. 새로운 경쟁자가 언제 들어올지 몰라서 항상 눈치를 봐야 하는 기업은 과연 가격을 어떻게 정할까요?
아주 똑똑한 기업이라면 당장 눈앞의 이익은 극대화하는 게 아니라 애초에 경쟁자가 들어올 엄두도 못 내게 만드는 전략을 씁니다. 그래서 일부러 가격을 낮춰서 다른 기업들이 어? 이 시장은 들어가봤자 먹을 게 없네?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. 그게 바로 진입 제한 가격이라는 거예요.
바로 이 지점, 이 슬라이드가 오늘 강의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가격을 어디까지 낮추냐? 바로 내 평균 생산 비용과 똑같아질 때까지, 즉 P equal AC가 되는 수준까지 낮춰버리는 겁니다. 와, 왜 이렇게까지 할까요? 이 결정이 어떤 결과를 낳는지 보시죠.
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바로 초과 이윤이 정확히 0이 됩니다. 그냥 딱 본전치기만 한다는 거죠. 남는 게 하나도 없다는 뜻입니다. 자, 여러분이 사업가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어떤 시장에 들어가려고 보니까 거기서 버는 돈이 딱 본전치기래요. 이윤이 0이래요. 그럼 굳이 힘들여서 그 시장에 뛰어들 이유가 있을까요? 없겠죠. 바로 이겁니다. 잠재적인 경쟁자의 진입 동기를 아예 싹을 잘라버리는 거예요.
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 뭐냐면요. 이렇게 전략적으로 행동한 결과가 마치 수많은 기업이 치열하게 경쟁하는 완전 경쟁 시장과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. 진짜 놀랍지 않나요? 실제 경쟁자는 한 명도 없는데 단지 그 위협 하나만으로 시장이 이렇게나 효율적으로 돌아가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제 머릿속이 좀 복잡해졌을 텐데 시험을 위해서 딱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
핵심만 다시 짚어볼게요. 첫째, 마크업 가격은 뭐다? 비용에다가 이윤을 붙이는 거다. 둘째, 경합시장은 뭐가 핵심이다? 실제 경쟁자가 아니라 진입의 위협이 핵심이다. 셋째, 그래서 이 위협 때문에 기업은 어떻게 한다? 전략적으로 가격을 평균 비용 수준, 즉 P는 AC까지 내려버린다. 그 결과 초과 이윤이 0이 되니까 아무도 안 들어오고 시장은 저절로 효율성을 달성하게 된다. 이 스토리라인, 이 흐름을 통째로 기억하셔야 합니다.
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. 경제학 공부 정말 어렵고 지치는 거 저도 잘 압니다. 막막할 때도 있고요. 하지만 여러분 정말 거의 다 왔어요. 포기하지만 않으면 됩니다. 여러분은 충분히 합격할 자격이 있고 또 그렇게 될 겁니다. 힘내세요.
혹시 오늘 내용 듣다가 어? 이거 좀 헷갈리는데? 하는 부분이 있거나 다른 질문이 생기면요. 절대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. 저희 네이버 카페 짱박사 경제학 스터디로 바로 오시면 됩니다. 거기에는 정말 실력 있고 친절한 우리 조교님들하고 저 짱박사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게요.
자, 다음 시간에도 우리 또 같이 즐겁게 공부해봐요. 그 전까지 숙제 하나 드릴게요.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세요. 우리 주변에 실제 경쟁은 별로 없는데도 이상하게 가격이 막 오르지 않는 시장, 그런 경합시장처럼 움직이는 곳이 또 뭐가 있을까요? 한번 찾아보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